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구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겨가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뜰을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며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그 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지 못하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 쌓기를 그쳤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은희자매도 오늘 일찍 오셨네.
네.
아, 오늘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가지고 무너지는 바벨탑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잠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온 땅의 언어와 말이 하나일 때, 또 그리고 사람들은 역청과 벽돌로 도, 탑을 쌓아서 그들의 이름을 내고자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그들의 악한 생각을 아시고 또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사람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곳을 바벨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십일 장에 우리가 일 절, 우리가 읽어본 말씀의 내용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몇 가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음, 첫 번째로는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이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데요. 사람들이 벽돌과 역청으로 탑을 쌓아서 또 하늘 끝까지 이르려고 했던 이러한 사건들인데요. 바벨탑을 쌓는 이런 조건들, 가능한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차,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조건인데, 첫 번째 조건은 그들의 언어가, 언어와 말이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로는 그들은 큰 평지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아니 삼 절이네요. 제가 잘못 읽었네요. 이들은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언어를 가지고 또 큰 평지를 만나고 그리고 거기에 모이게 되면 어떠한 큰 구심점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건들보다 더 큰 조건, 결정적인 조건들이 있는데요. 삼 절에 읽었던 대로 그전에는 그냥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진흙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집을 짓거나 무언 건물을 지었더라면 이제는 벽돌이라고 하는 좀 더 단단한 새로운 또 기술을 통해서 건물을 짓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 대신에 벽돌을 사용해서, 그리고 또 진흙을 대신해서 역청을 이겨서 사용을 하는 건축의 새로운 신기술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울퉁불퉁했던 돌과 진흙으로는 도저히 쌓지 못했던 것을 벽돌과 역청이 개발이 되면서 우리가 벽돌로 하나하나 차곡차곡 그 위에 강력한 접착력이 있는 이 역청을 발라서 탑을 쌓으면 얼마든지 하늘에, 하늘까지 쌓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사람이 기술이 개발되고 또 과학이 발전하고 또 새로운 세계에 대한 열망을 과학이 발전하고 그러면 새로운 세계에 대한 열망들을 갖게 됩니다. 또 신세계를 개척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이 바벨탑을 통해서 또 이 땅을 정복하는 것을 넘어서 오늘 여기 누가 말하는 대로 여기는 누가 누가 개척했다라고 하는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자.
하늘 끝까지 올라가서 거기에다가 우리 인간의 이 위대함을 증명하는 깃발을 꽂자. 이것이 바로 바벨탑을 타운, 쌓은 그 시대 사람들의 하나의 사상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강력한 하나님을 향한 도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인류 역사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무언가 새로운 기술들이 개발되고 또한 제품들이 나오면 꼭 무언가 나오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인본주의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여러분이 잘 아는 르네상스 시대가 그랬고요. 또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또 오늘날로 오늘은 요즘은 초과학 문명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더더욱 신본주의가 아닌 인본주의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이제는 온 인류가 인터넷이라고 하는 큰 틀 속에 하나로 통합되는 것을 꿈을 꾸고 있고요. 모두가 이러한 과학 문명 속에서 하나님 없이도 뭐 얼마든지 새로운 것들을 만들고 건설할 수 있다라고 믿고 우리가 나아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또 기술 문명이 발달하면 할수록 무언가 좋아지는 것 같고 무언가 발전하는 것 같지만 그 속에 사람들이 예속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에덴이 아닌 또 기술 문명에 예속되어 버리는 인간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피폐해지고 삭막해지고 병들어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과학의 기술과 발달이 사람들에게 더 좋은 것으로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들 가운데 무언가를 제공해 줄 거라고 하는 생각은 예전의 바벨탑의 모습이나 오늘 우리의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기술 속에서 그러한 것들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벨탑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창의성과 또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또 그, 그것을 가지고 좋은 일, 또 선한 일로 나간 것이 아니라 오늘 바로 얘기하는 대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는 일에 그러한 것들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없다고 또 주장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이 기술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역에 도전하려고 하는 인간들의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특별한 진정한 지혜로움은 아무리 기술이 발전하고 또 과학이 발전한다고 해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기술의 발전과 과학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우리의 연약함, 또 우리 인간이 가진 불안정성들을 고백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힘과 지혜로 얼마만큼 내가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버리고 또 나의 연약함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을 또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줄 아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여러분들이 분, 그러, 여러분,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이 바벨탑의 의미를 보면 우리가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무지개의 약속을 믿지 않는 불신의 행위가 바벨탑이고요. 창세기 구 장에서 하나님은 인간이 다시는, 인간에게 다시는 물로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노아와 약속을 통해서 무지개의 약속으로 언약의 증거로 약속을 하셨는데요. 이 약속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그러한 것이 바로 바벨탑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반드시 무언가를 이루겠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은 반드시 무너진다라고 하는 사실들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인간적인 방법들로 선악과를 취하려고 할 때 그들이 결국에는 에덴에서 쫓겨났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의 행위의 죄가 죄로 인해서 그 무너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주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계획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간다고 하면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나의 삶에, 믿음의 삶에 가지고, 믿음의 삶을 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 나름대로 내가 가지고 내 마음속에 내 바벨탑을 쌓는 생활은 아니었는지, 오늘 나의 주인은, 당신의 주인은 하나님이셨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늘 예수님이 주인이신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심을 고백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벨탑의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돌을 가져오고 뭔가를 하나하나 취하려 할 때 말이 통하지 않고 의사소통이 단절이 되니까 결국에는 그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끼리끼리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서 나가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무언가가 단절이 되고 또 불화가 있게 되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가정에 분열이 있고 불화가 있고 대화가 사라지고 또 단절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이 바벨탑의 영적인 바벨탑 때문에 있는 모습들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렇다면은 어떻게 우리가 언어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사람의 힘으로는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갈라놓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갈라진 언어가, 언어가 언제 하나가 되었냐를 우리가 보면 사도행전 이 장 오 절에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찾은 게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대로 제자들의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뇨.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의혹하여 서로 가로되 이 어찌 일이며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탑 대신에 한 장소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에 살펴보는 대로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오순절날에 다락방에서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들에게 나타나서 사람들의 위에 임하였더니 성령이 충만함이 있었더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저들이 새로운 방언, 새로운 말을 시작하기를 합니다. 방언과 천국의 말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천국은 언어와 말이 하나입니다. 천국의 말은 곧 사랑이며 또한 기도입니다.
주여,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심을 보게 됩니다.
주여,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가 되고 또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들 가운데 특별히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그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들 각 개인에게도 또 교회에게도 각 가정에게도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이 각자 각자의 삶 속에서 바벨의 모습들, 우리가 그것들을 깨뜨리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대로 하나님의 일들 안에서 우리의 모습들, 연약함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더 풍성해지며 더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벨탑의 거대한 모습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들이 언어가 하나였고 또 큰 시날 땅에 모이고 저들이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건물을 지으며 나갈 때 저들이 저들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욕심은
주여,
우리가 크게 높게 쌓아서 흩어짐을 면하고 우리의 이름을, 우리의 소리를 세상에 내자라고 하는 모습 속에서 저들이 바벨탑을 쌓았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언어를 흩으시고
주여,
저들을 갈라놓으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고 아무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발전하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주여,
하나님이 한 번만 불어버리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학이 발전하고 기술이 발전해도 그것들 속에서는 생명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이 주께 있음을 우리가 온전히 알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아뢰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 안에서 더 바벨이 아닌 하나님을 붙잡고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